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. <laughs>
뭐야 이거. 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이게 자꾸 조절이 안 돼. 와이프 얼굴 보면 또 약간 올라오고 애기 얼굴 보면 올라오고. 아,
With photo.
오케이,
Okay. Şey, e, olympia.
어, 어.
<laughs>
나와. 여러 개 찍을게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자기야, 이걸로 또 엄마 사진 한번 찍어.
하나, 둘, 빵. 하나, 둘, 빵. 오케이.
빨리 보내줄게요.
소감 어떠십니까?
소감. 아, 진짜 다행입니다.
<laughs>
다행이고, 다행이고, 아, 너무 좋네요. 정말로 감사하고, 일단 저희 와이프하고 가족들한테 당연히 감사한 거고, 제가 대회 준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준 우리 엘엑스 피트니스 이태환 대표한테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멘탈이 잡아주고 항상 형 신경 써준 최영준 코치 너무 감사하고, 이렇게 따지면 또 감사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감사의 인사는 안전해 안 해. 내가 고생했지 뭘.
아니, 작년에 이 등 두 번 하고 이것저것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.
그러니까 아까 저기 성훈 씨 보고 우리 둘이 장난으로 어, 콩성훈이다, 나 콩봉석인데 내가 이랬거든요.
예. 아!
나 또 이 등 하면 어떻게 하지? 그러니까 성훈 씨가 저의 기운을 나눠드린다고 와도 씨 웃고 가더라고.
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뭐 어쨌든 기분 좋네요. 아, 올해 아무튼 뭐 좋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제 내년 olympia 아, 첫 진출자가 됐습니다. 아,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, 마, 마무리로.
뭐 별거 있나요? 해야죠. 열심히 해야지. 올해 또 작년보다 올해 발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으니까.
아, 근데 진짜 등이 너무 좋아졌던데?
어, 등은 올해 처음으로 지금 이게 여기서 안 되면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펌핑을 후회 없이 했어요.
예.
처음으로.
아, 와.
경련 일어나면 이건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, 원래 제가 앞판만 펌핑하고 등을 못 했잖아요. 그러니까 매번 대회 끝나고 핑계 대기가 싫었어요. 아, 등의 경련 때문에 펌핑을 못했어요.
어,
이 핑계 대는 야, 내 스스로가 너무 싫어서 그거 하나 목표를 두고 했어요. 성적이 안 나와도 등 펌핑 후회 없이 하자.
알겠습니다. 아, 진짜 고생 많으셨고.
감사합니다. 아,
보이나? 아, 진짜로 여러분 제가 죄송한데 그 처음에 화질을 좀 낮춰서 봉석식을 찍었어요. 바로 올리려면은 고화질로 하면 편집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약간 저화질로 했는데 진짜로 나올 때 그냥 압살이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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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압살. 너무 좋았거든요. 봉석씨 이천이십오 olympia 가는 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시상식은 포케이로 찍었으니까 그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올해보다 조금 더 좋아지겠습니다. 너무 오버하지 않고 조금 더.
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, 진짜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, 민지 씨. 아,
아, 너무 멋있었어요, 진짜.
아, 진짜 그러네요.
<laughs> 고생했다, 진짜. 고생했어요.
뭐가 딱히 말이 안 떠오르네.
예. <laughs> 화이팅!
감사합니다. 화이팅!